오늘은 여러분들의 주방 효율을 올려줄 쿠팡 주방 꿀템 열 가지를 엄선해서 가져왔으니 지금 함께 영상을 보실까요? 사람들에게 요리할 때 제일 귀찮은 게 뭐냐고 물어보면 당연히 양파랑 마늘 다지기라고 말할 거예요. 근데 이 스핀 다지기를 써보니 와, 진짜로 새로운 세상을 만나는 기분이네요. 그냥 뚜껑 덮고 손잡이를 슝슝 잡아당기면 끝입니다. 몇 번만 당겨도 양파 마늘이 균일하게 잘게 다져지고요. 다른 야채들 다지기뿐 아니라 각종 소스와 계란 풀기까지 가능하네요. 그런데 이놈이 다지기만 하는 게 아니고 재료가 남으면 이렇게 전용 뚜껑을 덮어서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하네요. 칼날은 분리돼서 세척도 간단하고 본체는 물로 쉽게 헹굴 수 있어 아주 편리하네요. 미끄럼 방지까지 되어 있어 밀리지도 않고요. 손잡이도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오늘 점심 저와 함께 볶음밥을 해보실래요? 순식간에 만들어질 겁니다. 기존의 나무 도마나 실리콘 도마는 쉽게 칼집이 생겼죠? 이 칼집 틈에 당연히 세균은 득실거렸을 거고요. 그리고 고기 썰었던 도마에 그대로 채소를 썰자니 늘 찜찜했잖아요. 이제 이런 찝찝함이 없는 새로운 도마를 찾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칼자국이 나지 않으며 세균 번식도 막아주는 아주 위생적인 도마랍니다. 무엇보다 독일의 바스프사의 재료로 인공심장에 사용되는 소재라니 더욱 믿을 수 있겠죠. 고기나 해산물 같이 비린내가 많이 나는 재료들은 뒷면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아주 편리하답니다. 색깔별로 재료를 나눠서 쓸 수 있으니 냄새가 섞일 일도 없겠네요. 다양한 색상이 주방 분위기에 맞게 쓸 수 있어 부엌 인테리어도 돋보이게 할 겁니다. 휘어지는 특성이 있는 이 도마는 손쉽게 냄비에 재료를 넣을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사용 후에는 전용 받침대에 꽂아두거나 고리에 걸어서 말리면 건조 걱정도 없고요. 세척도 식세기에 넣어서 돌리면 간단하게 끝이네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십 초 또는 끓는 물에도 십 초만 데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까지 깔끔하게 없애주니 안심이 되겠어요. 찝찝했던 도마 위생은 이제 이 제품으로 깔끔하게 해결이 되겠네요. 지금까지 매번 김치통에서 김치를 꺼내 도마에 올리고 칼로 잘라야 하는 과정이 번거로웠죠? 이제 힘들이지 않고 깔끔하게 김치 소분까지 끝내는 새로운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통 안에 김치를 자를 수 있는 칼날이 있어 도마가 필요 없는 전용 용기랍니다. 김치를 통 안에서 싹둑싹둑 잘라주니 김치 국물이 튈 염려가 전혀 없네요. 게다가 뚜껑을 닫을 때 착 소리가 나며 강력 밀폐되니 냄새 걱정도 없고요. 열 때에는 이렇게 한 손으로 쉽게 열 수 있어 정말 편리하네요. 세척도 간편하게 할 수 있어 아주 편하답니다. 이 제품은 국내에서 제조되었기에 더욱 믿을만 하겠죠? 출시 후 일 년 만에 오만 오천 개나 판매되었다고 하니 더욱 확신이 가네요. 주방에서 번거로움과 불편함을 줄이고 싶다면 바로 이 용기가 정답이랍니다.
요리 준비할 때 가장 번거로운 재료, 단연 마늘이죠. 껍질을 까고 칼로 일일이 썰다 보면 손에는 냄새 배고 모양은 제멋대로고요. 편마늘로 일정하게 쓰려면 여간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니지요. 그런데 이 마늘 커터기를 쓰고 나서 와, 진짜 이 작은 놈이 물건이었네요. 마늘을 넣고 가볍게 눌러주기만 하면 뚝딱 편마늘 다섯 개가 한꺼번에 완성됩니다. 세상에 이렇게 간단할 수가 있나요? 썰리자마자 바로 마늘을 보관해주는 보관함이 있어 더욱 유용하네요. 무엇보다 두께가 균일해서 요리에 쓰기 딱 좋습니다. 파스타나 김치찌개는 물론이고 삼겹살 구워 먹을 때는 아주 딱입니다. 진짜 주방 필수템, 이제 저는 편마늘은 무조건 이 커터기로 만든답니다. 솔직히 작은 냄비로 찌개 끓일 때 이런 큰 국자, 이건 너무 투박하지 않았습니까? 특히 찌개 덜 때 이런 국자를 쓰자니 너무 크고 숟가락을 쓰자니 모양새가 영 아니고요. 주방에서 이 미니 국자, 멀티플레이의 종결자가 깔끔하게 해결합니다. 조리용 국자 역할은 기본이고 반죽이나 부침개 요리에도 두루 사용할 수 있네요. 특히 면 요리 먹을 때 앞접시 대용으로 사용하니 원스톱으로 깔끔하게 해결하는 이 효율성이 끝내주네요. 굳이 여러 도구를 사용할 필요 없이 이 국자 하나면 충분하겠어요. 이백 도씨까지 견디니 열탕 소독과 식세기로도 위생관리가 쉽고요. 고리에 걸어서 보관할 수 있어 더욱 쓰기에 편리하네요. 또한 일곱 가지 트렌디한 컬러와 앙증맞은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를 더욱 돋보이게 할 겁니다. 여러분들 요리할 때 뚜껑이랑 국자 둘 것 때문에 짜증 폭발하는 상황 많지 않았습니까? 물이 질질 흐르는 뚜껑 열자마자 어디 올려놓을지 망설였죠? 양념 묻은 국자는 어떻고요? 이젠 갈 길 잃은 뚜껑과 국자에게 제자리를 찾아줘야 되겠어요. 독일에서 건너온 이 제품, 이거 한 방에 끝내주는 물건이네요. 냄비 뚜껑과 국자는 물론 거품기나 주걱, 무거운 도마까지 거치할 수 있는 진정한 멀티 솔루션이 되네요. 디자인은 심플한데 이렇게 무거운 뚜껑도 흔들림 없이 짱짱하고요. 진짜 대박입니다. 게다가 사용하지 않을 땐 접이식 디자인이라 좁은 공간 한켠에 쏙 넣을 수 있고 고리에 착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횡주거리로도 딱이네요. 이제 더 이상 부엌에서 지저분하게 요리하지 마세요. 베이킹만 했다 하면 팔이 아파서 내가 주방에 온 건지 헬스장에 온 건지 헷갈렸답니다. 거품 내다가 팔뚝 알배기는 거, 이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제 힘들이지 않고 완벽한 거품을 만드는 새로운 방법을 알아냈어요. 손목 대신 기계가 휘리릭 돌려주는 반자동 거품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것은 꾹꾹 누르기만 하면 삼백육십 도 휘몰아치듯 돌아가 손에 힘 하나 줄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 없이 사용하는 제품이니 아무 데서나 쓸 수 있어 좋네요. 순식간에 달걀이나 생크림을 부드러운 거품으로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스테인리스 제품이라 이렇게 세척도 간편하고 편하답니다. 덤으로 계란찜은 이걸로 하면 식은 죽 먹기네요. 카페라떼도 만들 수 있어 우리 집을 홈카페로 만들 수도 있답니다. 이제 모든 거품과 믹스는 이 제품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고무장갑 끼긴 귀찮고 맨손으로 요리하자니 냄새 배고 했던 기억 있으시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깔끔하게 끝내고 싶은 마음 다 똑같잖아요. 이제 찝찝함 없이 주방일을 가볍게 끝내는 새로운 방법을 찾았답니다. 손에 착 감기는 핏감으로 요리의 디테일까지 살려주는 니트릴 장갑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장갑은 구멍나지 않고 질기고 튼튼함은 기본이랍니다. 심지어 열탕 소독까지 가능하니 매일 위생적으로 쓸 수 있어요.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 주방 어디에 두어도 깔끔함을 더해 기존의 장갑과는 차원이 다르네요. 설거지 중간에 유튜브에서 레시피를 보거나 전화가 와도 장갑 벗을 필요가 없어요. 보득보득 설거지부터 빨간 양념 버무리는 일까지 손에 냄새 배지 않게 도와줘요. 네 가지 사이즈 구성으로 남녀 관계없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좋네요. 이젠 이 장갑 끼고 깔끔한 주방 생활에 만족감을 느껴보세요. 우리가 묵은 때와의 전쟁에서 매번 지는 이유, 혹시 도구가 문제인 건 아닐까요? 다른 수세미로 박박 문지르다가 깨끗하게 닦이지 않아 속상했던 경험 있으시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명품으로 찌든 냄비, 탄 냄비, 그을린 냄비들의 모든 때를 시원하게 없애주는 방법이 있었네요. 스웨덴에서 건너온 바로 그 유명한 수세미 말이에요. 물만 묻혀 조물조물 쓱쓱 닦으면 끝입니다. 이 제품은 수세미와 세제가 하나로 합쳐진 형태라 매우 편리하네요. 이젠 시간 낭비할 필요 없이 그냥 이 수세미로 쓱 닦아보세요. 주방에서 마음 놓고 요리하시면 뒷일은 얘가 다 해결해 줄 거예요. 냄비뿐 아니라 후드 기름때, 유기그릇, 전자레인지의 때까지 이 세상의 모든 때를 가지고 원래 왔던 곳으로 돌아갈 거라 믿습니다. 친환경을 추구하기 위한 착한 기업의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가네요. 일회용 비닐장갑 하면 이런 경험 있으시죠? 한 장 꺼내려다 여러 장이 한꺼번에 뭉쳐나오고 손이 젖어 있어 장갑 끼우기가 힘들고 장갑이 잘 안 벌어져서 짜증났던 적, 저도 늘 그게 불편했거든요. 그런데 이 위생장갑 홀더 세트를 쓰고 나서 와, 새로운 세상을 만난 기분이네요. 홀더에 장착해두면 손만 쓱 집어넣는 순간 장갑이 착 장착됩니다. 고기를 다루거나 채소를 손질할 때나 청소할 때까지 두루 유용하게 쓰이네요. 필요한 곳에 걸어두고 상황에 따라 바로 뽑아 쓸 수 있어 좋네요. 홀더 부착은 양면 테이프로 간단히 부착할 수 있고요. 세트로 구성된 비닐 장갑은 에이비에스 소재로 쉽게 찢어지지 않는답니다. 또한 넉넉한 양으로 세트 구성되어 있어 오랫동안 쓸 수 있겠네요. 이 홀더 하나로 작은 습관 하나 바꿨을 뿐인데 집안일이 한결 수월해지고 깨끗하게 관리되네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